네, 안녕하세요. 7월 20일 월요일 지금 이제 저녁 8시 막 넘어가고 있습니다. 식사들 많이 하시고 편안하게 쉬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앞에 저희 글로리 학원, GMB 글로리 학원의 그런 교육 가치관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또 speaking을 많이 활용하는, 실습하는 수업을 샘플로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갈수록 그러고 나니까 이제 하고 싶은 얘기들이 많이 떠오르는데요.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는 마음이 통하는 거를 많이 봐왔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뭐 사람들끼리인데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도 전달되고 생각도 공유되면서 의미 있는 또 좀 더 그런 행복한 교육을 위해서 그런 기회가 만들어지고 그런 자리가 될 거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제 블로거 여러분 하는 것도 봤는데 뭐 손도 많이 가고 준비도 많이 되어 있는데 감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소리를 음성으로만 녹음해 가지고 이렇게 준비했었는데 용기를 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좀 더 친근감이 있고 전달력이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용기를 내봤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진심이 통하고 충분히 공감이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그리고 소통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편집 기술이나 스피치나 원고나 여러 가지 촬영 장소 같은 것들이 많이 미흡한데 이것들은 차츰 개선해 가도록 할 것이고요. 배워가면서 일단은 어떤 내용 콘텐츠가 있으니까 그 점들을 전달하는데 집중하고 그냥 나다운 거 있는 그대로 진솔하고 솔직하고 뭐 진실한 거, 예, 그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또 그게 없으면 다른 게 있어도 별로 의미가 없죠. 둘 다 있으면 제일 좋고요. 먼저는 저희가 이제 제가 14년 전에 GMB 인천 북부 교육실장으로 일을 시작하면서 좀 몇 년 지나고 나서 본부 직영학원의 교육 이제 그 원장으로 발령이 나고 이후 이제 거기서 계속 이제 원장으로 일을 해왔었는데 그 결과들을 먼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혹시 이제 컴퓨터를 켜시면 그 포털에다가 GMB 한글로 치시면 영어로 gmbenglish.com 해가지고 GMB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수 있어요. GMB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맨 우측 상단에 가맹 안내 오른쪽 두 번째로 이벤트라고 있습니다. 이벤트를 클릭하시면 그 아래 중간 상단에 우수 캠퍼스, 또 Hi GMB 페스티벌, UCC 페스티벌 세 가지 선택하시는 탭이 나옵니다. 가운데 Hi GMB 페스티벌, 가운데 Hi GMB 페스티벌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자녀분들 GMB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십니다. 자녀분들 GMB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거기 이제 monthly, yearly, 명예의 전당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yearly를 딱 누르면 이제 매년 매년 전국적인 GMB를 모아서 거기서 선발해서 상을 주거든요. 예, 거기 보면 2011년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2020년 진행 중, 2019년까지는 완료라고 되어 나오는데, 거기 2012년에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2012년에 보면은 그 중에서 대상이 있고 대상이 1등이죠. 대상 바로 아래 최우수상 2명이 있습니다. 거기 최우수상 2명인데 그중 한 명이 있습니다. 그 친구가 인천 계양 캠퍼스, 거기 제가 근무하던 것이 이혜진 이 학생이 최우수 2명 중에 한 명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또 한 명이 우수상, 이거는 이제 그러면 3명이니까 전국 6등 안에 들은 거죠. 전국 6등 안에. 둘이 남매예요. 예, 그래서 그때 제 기억으로 현금으로 그때 현금을 줬거든요. 현금으로 둘이 합쳐서 200만 원을 수령했습니다. 물론 이 파티 해주셨죠. 빵 사주셔가지고 같이 축하하고 먹었었고요. 2012년에 저희 계양 캠퍼스가 있습니다. 최우수랑 우수, 전국 1, 2등하고 3, 4, 5등 중에 1, 2등, 1, 2등 중에 1등 아니면 2등 하나죠. 그 다음에 3, 4, 5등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2013년 2013년을 클릭해 보시면 네, 2013년에 보시면 거기 또 네, 나옵니다.
2014년에 보면은 이번에는 최우수의 대상 말고 최우수 안에 또 인천 계양 캠퍼스 이모모 이렇게 나옵니다. 이 친구는 그때부터 현금을 안 주고 6개월 수강료 한 150만 원 정도 되죠. 그거를 무료로 학원을 6개월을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우수상 되죠. 그러면 6등 안에 들어간 3개월 수강료 한 70만 원 정도 되죠. 80만 원 가까이, 70만 원 가까이 됩니다. 거기도 계양 캠퍼스 있습니다. 2012년, 13년에 최우수하고 우수 전국 6등 안에 둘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2016년, 그럼 이제 14, 15년에는 그 전국 6등 안에는 없고 좀 이제 순위가 벗어나 있기 때문에 2016년에 보면 보시기 바랍니다. 2016년에 보면은 그 최우수의 친구 최우수의 계양 캠퍼스 인천 북부 계양 캠퍼스 두 명이 형제예요. 쌍둥이 형제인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노트북 받았는데 한 150만 원 정도 상당이죠. 두 개를 둘이 받았습니다. 네. 저도 아주 럭셔리한 노트북을 구경했던 기억이 나고요. 사진도 찍고. 그 다음에 2017년 보시면, 네, 17년에 보시면은 이번에는 그 우수상의 인천 북부 계양 캠퍼스 김모모 학생이 메달을 들고 사진 찍고 나와 있습니다. 예, 이 친구는 태블릿 PC 받아서 뭐 엄마랑 서로 막 사용하고, 예, 좋은 한 5, 60만 원 정도 되는 태블릿 PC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2018년, 제가 2018년에 여기 이제 신현동에 오게 된 건데, 그 계양 캠퍼스 쪽에서 여기 와서도 이제 그 친구를 계속 관리를 했었고 도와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와 있는 동안에 그 친구, 제가 3월 달에 왔는데 그 친구가 쭉 해가지고 드디어 대상을 합니다. 2018년에는 전국 대상.
그래서 맨 위에 대상에 인천 북부 계양 캠퍼스 김모모. 이때 친구가 3학년이에요. 초등학교 3학년이었어요. 예, 대상인데 한 200만 원 상당의 아주 고급 사양의 컴퓨터를 받았습니다. 이 친구들이 보통 하루에 3시간 정도 학원 영어 시간 말고 보통 3시간 정도 집에서 영어를 하게 되는데, 그 보통 학생들의 학업량의 뭐냐, 심지어 10배? 보통 하루에 친구들이 당근 2개 만들고 많으면 4개 만드는데, 이 친구들은 보통 하루에 당근 하루에 20개씩 만들었어요. 20개씩. 그러면 10배 내지 5배에서 10배 정도를 공부를 1년을 한 거예요. 1년을. 이 친구들 1년을. 근데 저희가 뭐 전략적으로 아이들을 좀 많이 데리고 있지 않았거든요. 초, 중, 고 이렇게 있어요. 초등부가 많지 않았어요. 그 얼마 안 되는 인원에서, 예, 그 5년 동안, 예, 그런 순위 아이들을 계속 배출한 거잖아요. 이런 캠퍼스가 전국에 별로 많지 않아요. 제가 막 비교해 봤는데, 예, 그리고 그 뒤에 입상한 친구들에 대해 계속 팔로우업을 해주는 그런 것도 제가 전화도 해봤는데 뭐 다 알아본 건 아니지만 그렇게 순위에 들은 사람 친구들에 대해서 팔로우 해주는 부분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자, 아무튼 그러면 이제 좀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그냥 아이들이 부모님이 놀라시는 것, 아이들이 특별한 아이들이 아니에요. 보통. 근데 부모님이랑 협조를 해가지고 잘 개입을 해서 도와주는데, 아이들이 보통 아이의 10배? 하루에 3시간씩을 다 영어로 계속 뭐 어떤 아이는 엄마가 쫓아다니면서 그만 좀 하라고, 좀 쉬라고, 영어 그만하라고 막 그랬었어요, 진짜로. 얘가 막 화장실 가서도 그 폰으로 영어하고 막 들리거든요. 그렇게 1년을 지낸 친구들인데 그게 전통이 돼가지고 학원에 이렇게 계속 아이들이 배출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가 공부를 하게끔 하는 관리력이 있는 거죠. 예, 가르치는 게 아니라 스스로 하게끔 하는 관리하는 지도 능력인 관리력이 있는 건데, 예, 그것은 바로 제가 이제 초정밀, 그냥 맞춤 수업이 아닙니다. 초정밀 맞춤 수업이라고 그러는 이유는 바로 인지 발달에 따라서 그 학생을 돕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지 발달에 따라서 이 학생이 이거를 듣고 그대로 입으로 말할 수 있는지, 듣고 입으로 말할 수 있는지를 가지고 1학년 중에 안 되는 친구들이 2학년도 안 되는 친구들이 더러 있거든요. 이 내용에 따라서 듣고 말로 구사하지 못하는 것도 수준에 따라 다양하니까. 두 번째, 이거를 이해를 하는지, 이해하고 지금 말로 막 외우는데 이해하고 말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어진 건지를 구분해야 돼요. 좀 따라하긴 하지만. 세 번째, 그게 암기가 되는 건지.
아이가 그 반복해야죠. 이 아이가 그 반복을 견뎌내야 되지. 반복을 할 수 있는 역량이 되는지, 그래서 암기할 수 있는지, 얼마큼 하면 암기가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지금. 그리고 암기된 상태에서 어느 정도 갔을 때 기억이 사라지는지, 그리고 기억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이게 활용이 되고 응용이 되는지까지 5가지 단계로 저는 아이들에 대해서 다 파악을 합니다. 예, 한 명씩. 그래서 이 아이가 이거를 듣고 말할 수 있는 인지 능력이 있는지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이 아이가 이거를 이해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는지. 세 번째로 이 아이가 이거를 반복할 힘이 있고 그걸 통해 암기를 할 수 있는, 얼마 만에 암기가 될 수 있을런지. 이해했는데 암기 싫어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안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다음 그런 교육 방법이 달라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암기됐지만 까먹잖아요. 어느 정도 가면 까먹기 때문에 어느 단계에서 복습을 해줘야 될지, 어떻게 이것을 최소한의 시간으로 복습을 연결시켜 줄런지를 생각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다 이해했으면 그러면 이만큼 아이가 실력이 있으면 요 다음 단계를 풀어내거나 그 다음 과제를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될 응용력이, 그냥 응용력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럼 그것도 따로 도와줘야 돼요. 거기 맞게끔. 앞에 것들은 대폭 생략해버리고. 이렇게 했을 때 중3, 고3들 다 적용이 되다. 심지어 뭐 유학생도 다 적용이 됐고, 네. 이제 시간이 너무 많아지니까 다음 시간에는 제가 그걸 가지고 이 말하기뿐만 아니라 어학 말하기뿐만 아니라 내신 했던 학생들, 초등학 중1, 중3, 고1, 고2, 고3 재수생 이런 친구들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런 방법으로 아이들을 도와줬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결과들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10점짜리 중3이 한 2개월 만에 한 60점, 70점, 70점 정도, 60점 정도 오르고, 뭐 중3 정도, 중3이 3, 40점 한 달 만에 단 어떤 친구는 단 두 번 수업, 두 번에 5시간 수업을 했는데, 동양중학교 3학년 학생인데 두 번에 5시간 수업을 했는데 그냥 바로 30점인가 40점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또 신현북 여중에 있는 학생은 한 달 만에 40점이 올랐어요. 중3. 근데 특별히 막 가르친 게 아니에요. 앞에 말한 그 방법에 따라서 아이가 그 넘어갈 때 어려운 부분 단계 단계로 고쳐 이렇게 해결해주면 스스로 쭉 나갈 수가 있거든요.
또 그런 아이한테 그런 추진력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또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에 적용했을 때는 아이가 처음 왔을 때 뭐 수학을 하러 왔는데 바로 안 하고 물건을 쫙 깔아주고 5개씩 묶어서 세도록 그렇게 도와주고, 그 5개를 2개, 3개 묶어서 2개, 3개 묶어 이렇게 쭉 묶어서 세도록 그렇게 도와줬거든요. 그리고 했을 때 애들 계산력이 엄청 정확해지고 머리를 푸는 게 아니라 어떤 원칙에 의해서 수작업으로 계산을 풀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결론은 초정밀 맞춤 수업, 그냥 수준에 맞추는, 수준의 실력에 맞춰서 교재 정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저는 그렇게 됐어요. 아이가 첫 번째 이거를 듣고 따라를 할 수 있는지 어느 정도, 두 번째로 이 아이가 이거를 이해할 수 있었는지, 세 번째로는 이 아이가 이거를 반복을 통해서 어느 정도 반복하면 이거를 암기할 수 있을는지, 또 이 아이가 아이 암기한 거를 언제까지 기억하고 언제가 되면 까먹을는지, 그리고 그거를 아이가 활용하고 응용할 수 있는지. 예. 지금 할 말이 너무 많은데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이들을 지도해왔고, 그랬을 때 지금 이제 부모님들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거리두기 때문에 한 교실에 많아야 두 학생 정도밖에 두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뭐 10명 미만으로 이렇게 왔는데, 그 학생들 부모님들하고 이렇게 상담한 내용들을 보면 제가 이제 그런 단계별로 아이들을 파악해 상담해 드렸을 때 부모님들 마음이 많이 많이 오거든요. 예, 진짜 감사하고 저도 감사하고 부모님들도 알고 아이도 알고, 아이는 알아도 이제 공부를 하기 싫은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아이들이 그냥 힘들지 않게 막 되니까 잘 나오죠. 네. 물론 예, 거기도 약점이나 맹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것도 이번에 보완된 면이 있는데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 너무 길어서 좀 짧게 하려고 그러는데 다음에 좀 짧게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고, 함께 행복한 교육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믿음과 바람 가운데 함께 소통하고 의견 나누고 또 많이 힘을 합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